99% 지원자가 시청자라고 하지 않나요?
이런 단어 하나하나 선택이 뭔가 조금 특이하면은 어? 이 새끼 뭐지?
둘, 셋.
스치는 바람에.
JTBC까지 떴어요.
사실 채널A도 떴죠.
이번 하반기에는 진짜 장난이 아니네.
불쌍해. 얼마나 계속 자소서만 쓰고 있어. 계속.
JTBC 자소서 항목 한번 훑어달라는 그런 또 요구가 있어가지고 빠르게 훑어드려야죠.
빠르게.
JTBC 중앙그룹 신입사원 모집은 8월 22일부터 9월 5일까지 PD 중에서는 예능
만 뽑아요?
PD만 뽑아요.
오.
마지막 인턴쉽 4주 동안. 근데 채용 연계형 인턴십이면은 인턴으로 일단 뽑는다는 거잖아.
그쵸. 떨어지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. 오히려 최악의 경우는 한두 명만 붙는 거죠.
와, 개잔인하다 진짜.
나 한두 명만 붙었다는 거 들은 거 같은데.
아, 다른 방송사에서?
네, 타 방송사에서.
인턴쉽 진짜 이거 살얼음판이겠네. 채용 연계형이니까 까딱 잘못하면 바로.
인턴쉽 이거 팀에 배정해가지고 막내 역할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 팀에 이제 어떤 사람이 있느냐가 나의 인생에 달린 거지.
그치.
내가 잘하고 못하고는 상관이 없어. 이름은 라인이야.
라인이야.
이 어떤 인간이 있느냐.
이미 인턴쉽 끝나면은 그 각 부서랑 팀에서 말이 나와요. 얘 잘한다.
음, 음,
얘 좀, 별로다. 이런 게 나오고, 그리고서 이제 임원 면접을 12월 둘째 주에 보내요.
음,
그리고 최종 1월 2일 날 이제 입사를 하게 됩니다.
음. 오,
8월 말부터 1월 초까지니까 11, 11, 5개월을 거의 그냥 진짜 갈아 넣어야 되네.
제2의 네.
1번은 뭐 사실 본인이 선택한 계열사랑 직무 지원 동기 이거는 뻔하죠.
대신 이제 뭐 괄호로 되게 요구하는 게 많잖아요. 이게 웬만하면 다 들어가는 게 좋은 거지.
본인이 희망하는 직무와 연계해서 나의 고객을 정의하고 그 고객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방안?
근데 예능 PD가 나의 고객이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시청자를 염두하고 써야죠.
근데 이거 한 99% 지원자가 시청자라고 하지 않나. 그래서 나는 광고주를 쓰겠다. 방송이란 게 하나가 만들어지기엔 수천만 원, 수억 단위의 돈도 들어가는데 쩐이 없으면 못한다.
그쵸.
이거를, 그러니까 이건 좀 현실적으로 접근해서 광고주라는 걸 내가 설득을 할 것 같아.
광고주도 진짜 나쁘지 않은 접근이에요. 실제로 진짜 실무에 들어가면은 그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니까.
돈 없으면 아무것도 못 만들죠.
네.
3번이 특이했죠. 15초 숏폼 동영상으로 내 인생의 특정한 순간을 만든다면 어떤 순간을 택할 것인지랑 그 이유.
중요한 순서도로 따지면 3, 2, 1, 4인 것 같거든요. 3번이야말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진짜로 보여줄 수 있는 항목이잖아요. 그래서 저 같으면 3번은 자기가 생각할 때 제일 특이했던 일, 기억에 남는 일, 뭔가 이런 거를 써야 되지 않을까?
네.
면접관이면은 3번부터 읽을 것 같아요.
음.
1, 2, 4번은 좀 뻔하니까.
제일 기대하고 사실 3번을 읽게 될 거야.
3번이 제일 재밌을 것 같아.
이걸 콘티처럼 아예 0초에서 3초에서는
응. 카메라가 뭐 앞으로 들어갔다가 나온다든지 뭐 돈다든지 뭐 이런 거.
그래서 그걸 나는 오히려 콘티처럼 약간 포맷에서 얘 좀 특이하게 썼네? 라는 것처럼. 그러니까 15초짜리 콘티를 쓰는 거지. 근데 난 그거 할 것 같아. 축제 MC 했던 거. 저 대학교 축제 MC 했거든요. 그 순간에 그 수천 명이 날 바라보던 그 순간.
딱 마지막에 딱 지금 시작 하겠습니다. 하면서 딱 이렇게 딱 하면은 여기 이제 PD 모습으로 4번.
4번. 좋은 콘텐츠 만들기 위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한 덕목 한 가지.
저라면 당연히 협동 관련된 걸 쓸 것 같아요. 좋은 콘텐츠라고 해도 결국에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, 콘텐츠는.
네네.
그러면 같이 잘 어울리고 뭔가 재밌어야 좋은 콘텐츠가 나오는 거지.
만약에 여기서 조금 변주를 주고 싶다.
응.
저라면은 호객행위, 삐끼 라고 쓸 것 같아. 물론 이 PD로서의 덕목도 덕목이지만 내가 얼마나 호객행위를 잘 할 수 있는지, 그러니까 그걸 프로그램에 녹여낼 수 있는지.
2번도 보면은 고객이라는 말을 하잖아요. 여태까지는 잘 만들었어, 우리의 방송국. 근데 잘 팔리지가 않아. 뭔가 봐야 되는데 보이지 않아. 이거 잘 만들었는데. 이게 지금 아쉬운 것 같아.
방송도 이제 플랫폼이 된 시대에서 이걸 많이 시청자가 구독을 하고 봐야 도달해야 의미가 있는 건데 지금 그렇게 못하니까 여기서 지금 문제인 거 아니에요, 이 사람들이?
응.
그래서 나는 호객행위, 삐끼로 이 사람들을 시선을 잡아끄는 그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지 않을까.
그쵸. 그쵸. 그리고 삐끼라는 그 단어가 주는 그 강렬함이 있어.
그러니까 이 새끼 뭐야 이러면서 본다고.
이러고 본다고.
<laughs>
이런 단어 하나하나 선택이 뭔가 조금 특이하면은, 이 새끼 뭐지? 이렇게 더 이렇게.
너무 이게 좀 너무 과하다 싶으면 호객행위 삐끼 하고서 물음표 느낌표 이 정도야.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4번까지 살펴봤고 빠르게 우리 도비들 영상만 보고 다시 쓸어 가요.
응.
이제 쓸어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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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.
쓸어가. 안녕.